불기랑 달기 집중해 집중해. 룹사로 완캐가 되네요. 아니요, 룹 안 했어요. 룹 안 하고 한 마리씩 잡아야 돼요. 근데 이게 도적이 잡는데 왜 경험치가 오르냐? 도적이 필살검무랑 비형승부랑 섞으면은 본인이 먹고, 이제 상대방 도사가 잡아야 될 거는 평타를 치면 안 돼. 봐봐. 그러면 제가 올랐어. 보셨죠? 도적이 필살검무로만 잡으면은 도사가 오른다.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개꿀팁이죠? 이게 다들 아 분명히 잡았는데 왜 왕이 어? 왜 안 잡았다고 지랄하는 거야 이러잖아. 여태까지 키우면서 그랬잖아. 근데 해법을 찾아냈습니다. 제가. 게이득 보셨죠? 지금 저 시청해가지고 제 방송 시청해서 게이득 보신 겁니다. 왕캐 일 차까지 해야 되는데 여기 파티 사냥하시는 분들도 모르더라고. 그래서 맨 처음부터 다 설명해줘야 되더라고. 저도 친구랑 같이 사냥하면서 알았습니다. 개꿀팁. 본인이 잡을, 격수가 본인이 잡을 거는 평타를 섞는다. 그리고 비격수 거를 잡아줄 때는 무조건 필검으로만 잡는다. 프놈힐, 프놈펜. 도사 어그로도 상관없어요. 도적 어그로여도 필검으로만 잡으면 돼. 처녀 어그로 상관없습니다. 어그로 상관없이 뭘로 잡느냐. 이게 사람들이 어그로인 줄 알고 착각해. 그러다가 막 하다가 어 분명히 내 어그로였는데도 안 잡아질 때가 있어. 어그로 아닙니다. 불기. 격수님은 불기. 봐봐. 내 거 처녀 잡을 때는 필살로만 때렸단 말이야. 근데 이제 불기신 잡으셔야 될 때는 투명이랑 비형승부를 섞습니다. 원래는 같이 사냥하면은 깨져야 되는데, 아 도정님이요? 이만이요, 이만. 이렇게 필살검으로만 잡아가지고 뭐야, 왜 필만 하셨지? 수비 안 하시고? 아 미안해. 안 보여. 투명이어서 안 보여. 투명이어서.
투비 투비 투비. 왜 필로 투비. 어그로랑 상관없다니까. 아, 방송 안 보는, 방송 안 보면 저렇게 되는 겁니다. 봐봐, 투비 하니까 바로 끝나잖아. 어그로랑 상-, 아, 이거 본보기로 보여주시는구나. 시청자분들 딱 알 수 있게. 어그로인 줄 알고 필로 잡았는데 안 올랐다고 하셨습니다. 분명히 분명히 돌려보세요. 어그로가 중요한 게 아니야. 투병 비형 승부를 섞어야 됩니다. 평타를. 근데 평타를 한 대만 치면 안 됩니다. 또 좀 적절하게 섞어서 차패 외워버리기. 달걀이 저 때리고 싶어도 못 오죠. 오케이, 비용 승부로 마무리. 크레황 무력화. 좋아요. 아, 아니요, 종명님 질문이랑 상관없어요. 질문이랑 상관없이 시간 됐을 때 린자업 외쳐주시면 바로 가능합니다. 전사 끼고 같이 왕캐해도 세작이 더 빠른가요? 네, 그 유령을 그 까다로워 이렇게 사냥하기에 세작이 더 빠릅니다. 그 비교 영상 있어요. 주몽티비 가시면은 비교 영상 있지 않나? 본 거 같은데. 팔십삼 이후 세작이랑 왕캐 비교한 거. 차패는 무조건 써야 됩니다. 성형님 보여드릴게요.
처녀귀신. 자, 차패 보여드릴게요. 삼척현창입니다. 백현무 안됩니다. 삼척현창 쓰셔야 됩니다. 진수님 보시면은 삼척현창 있잖아. 여기 마력치가 오백이 올라가요. 이 마력이 오백이 올라가야 이 초보 때 생명의 기원이 막 사백십 따는데 마나가 안 부족합니다. 그리고 차패 있죠? 여기 처녀귀신이 차패 나 때리러 오잖아. 근데 나는 안전하게 격수의 체력을 밀고 싶어. 그때 차패를 외워버리기 하면은 제 주변 십자가 모양으로 몹들이 못 와. 그죠? 이 몹들이 못 오는 상황에서 여기 보시면 차패 십 초, 십 초, 구 초, 팔 초, 칠 초 지날 때쯤에 이 차패가 끝나갈 때 금강물체 딱 해가지고 바로 이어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도망가다가 차패, 이런 식으로. 이러고 채 채우는 이렇게 사는 거야. 저는 무력화로 풀겠습니다. 어? 왜 안 오시지? 당구 오시. 사기는 일단 조심하시면 좋아요. 저 은수님은 저거 저랑 같이 바람 하시는 분이어서 사기는 안 치실 겁니다. 아, 삼 초. 그 봐봐, 알려드릴게요. 돈 거래하잖아. 그럼 돈 여기 앞에다 먼저 떨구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얼마인지 몰라. 그래서 일단 천 원만 내려놔. 천 원만 내려놨다가 그 사람이 소환비서로 거래할 거란 말이야. 소환비서로 해서 거래해. 그럼 내가 갔지. 아이템 먹어. 근데 이 사람이 왜 천 원만 주냐 그래. 그럼 그때 다시 아, 제대로 드릴게요 하고 오천 원 주면 돼. 사기 안 당하죠. 사기 당하더라도 천 원만 당하는 거야. 근데 역으로 또 사기 치시면 안 돼요. 돈을 선불로 줄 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금전 할 때는. 어, 혹시 카운트다운이 다 됐나요, 여러분? 그죠? 믿음으로 가야 돼. 아직 업데이트를 안 해줘서 빨리 해줘야지 그게 원활하게 이루어질 텐데.
와, 너무 안 나와. 아, 커피 지났어. 얘기해줘야지. 내가 안 보인다니까. 잠깐만. 바로 할게요. 삼 분만요. 오 분만요. 자, 여러분, 린자업, 린자업 커피 쿠폰 시작입니다. 린자업. 야, 이거 왜 안 줘? 퀘스트를. 아, 왜 안 줘? 이거 빨리 커피 쿠폰 해야 되는데 왜 안 줘? 오케이, 받았습니다. 자, 이러면 여기서 바로 이거 켜주고, 내 거에서도, 어, 뭐야, 내 거에서도 키우고 해주고. 보여요? 이거 보여? 보이면 보인다고 잠깐만 적을게요. 일단은 한 명씩. 린자어, 푸왕님, 왕도끼, 김도윤, 은수, 제이엠, 은수했고, 민, 민경국은 좀 그렇지 않나? 민경, 민경국은 좀 그러니까 민, 에이엔. 어, 똑같네. 오케이. 자, 몇 명이야? 섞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 여덟 명. 자, 섞고 있습니다. 끝냈죠? 혹시 없는 사람 없어요? 본인, 어, 뭐야? 왜 딴 게 켜져? 본인이 여기 없다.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명. 자, 이대로 가겠습니다. 쓰리, 투, 섞어. 한 번 더 섞어, 한 번 더 섞어, 한 번 더 섞어. 스타트. 과연 이번에는 누가 될 것인가? 아, 에이엔님 일 초 컷. 바로 컷이죠. 먼저 내려가서 일 등 한 적은 거의 없어. 오, 에이엔님, 은수님, 자, <laughs> 자, 어, 제이엠 대박. 안 내려오죠. 무한 올라가기, 무한 올라가기. 거의 됐다고 봐야죠, 이거. 거의 됐다고 봐야죠. <gasps> 거의 된 건데. 민님 일 등이냐? 김도현이, 제이엠님. 아, 제이엠님 이거 위에서 그렇게 버텼는데 한 방에 가? 민님 되나요? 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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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님 컷! 와, 바로 살아나죠. 민님, 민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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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도현님.
아, 이 개웃기네. 이 개웃깁니다. 제가 하고 있지만 너무 웃깁니다. 도윤님 축하드립니다. 아, 개웃기네. 자, 도윤님 여기 새로운 사람들 여기로 할게요. 도윤. 아, 개웃기네. 개웃겠습니다, 여러분. 웃기게. 도윤님 한 잔. 오픈 채팅 린자티비 들어오셔서 받으시면 돼요. 다른 분들 다 받았어요. <laughs> 아, 민님 안 되니까 주작이래. 개웃김. 아, 개웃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카운트. 시간 삼십이 분. 시간 삼십이 분. 아니, 그냥 자기가 안 되면 기분이 나쁘잖아. <laughs> 안타깝게 안 되면은 기분이 안 좋으니까 그냥 헛소리 하는 것 같아요. 자, 그거 뭐야, 카운트 시작됐나? 잘? 제가 안 보여가지고. 카운트 시작됐나요, 여러분? 어, 됐네. 삼십이 분. 이제 또 딴 데 보다가 놀러 오세요. 어? 저 빛을 딴 데 먹었네. 자, 다시 사냥 시작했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제이엠님. 또 커피 먹으러 오세요, 다음에. 새로 오신 형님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곤해서 억지 텐션 올리는 중입니다. 달걀 불 여기 있죠. 후아유님 이따가 오셔서 십이 분 남았거든요. 십이 분 뒤에 커피 쿠폰 이벤트 진행하니까 참여해주세요. 확률이 높습니다. 내가 봤을 땐 다섯 명일 때 진행할 거고요. 지금 자러 가신 분들이 있어서 다섯 명이서 하면은 이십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확률이. 그리고 이따 되면은 다른 채널 구경하시다가 제 채널로 옵니다. 이거 하려고. <laughs> 재밌으니까. 덕분에 저도 계속 방송할 수 있는 텐션이 생기고 활력입니다. 활력, 활력소 같은 거.
아, 푸왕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고 가시지. 십 분 남았는데. 푸왕님 빠져가지고 다섯 명 안 되면 어떡해. 에? 십 분 남았어. 하고 가. 하고 가세요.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예. 십 분 남았는데 하고 가. 다섯 명 안 돼가지고 딴 사람들 못하면 아쉽잖아. 자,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다들 어차피 그 다음에는 네 시 넘어가면은 다섯 명 안 나와. 마지막으로 십 분 남았습니다. 좀만 더 버티십시오. 왜냐면 이분이랑도 지금 제가 네 시까지만 사냥하기로 해가지고. 아, 나 못 들어갔는데 혼자 들어가. 이 도적분 좀, 아, 좀 그래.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둘 다 불귀신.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격수 체력 주다가 채, 제 체력 일하고 다시 격수 때 방향키로 돌려요? 격수 찝어야 하나요? 아, 저는 방향키로 합니다. 아, 그 패턴을 알아야 돼요. 위아래로는 위아래로 올라가고 양옆으로 돌리는 거는 오른쪽으로 다 내리잖아요. 근데 오른쪽에 없을 때 오른쪽으로 하면은 밑에 왼쪽부터 시작해. 이해하시려나 이렇게 설명하면? 반대로 위아래로 하다가도 내가 왼쪽으로 다 몰다가 왼쪽에 몹이 없어 하면은 오른쪽 위부터 시작해요. 요 패턴을 아시고 빨리 타타타탁 해서 해야 돼. 아니면은 격수님이랑 나랑 붙어서 사냥하든가 최대한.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하다가도 하다가도 그냥 옆으로 딱 하면 되잖아. 보이죠? 여기서. 그리고 위아래로 하다가도 이게 위로 가면 왼쪽이고 아래로 하면 오른쪽이야. 이걸 알아야 돼. 여기서 아래로 하면 왼쪽부터 시작하고 위로 갈 땐 오른쪽부터 시작하고.
근데 저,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처음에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왕캐 하실 때 도사는 막타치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안 그런가요? 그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막타칠 때 그러는 거고, 그거를 극복해내서 도와, 고안한 게 지금 방식이에요. 오시 달걀 달걀. 오삼님 직업 어떤 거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정확하게. 직업 어떤 거 하셔요? 제가 설명은 안 드리고 그냥 딱 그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도사예요? 아, 왕캐 하실 때 격수가 평타를 치면은 격수가 잡은 걸로 되고, 그룹 안 한 상태에서, 우리 둘이 그룹 안 했어요. 그룹 안 한 상태에서 격수가 평타를 섞어서 때리면은 격수가 잡은 걸로 되고, 그러면 격수가 경험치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격수가 아, 나 잡았어, 패스 됐어 하면은 오케이 표시를 주고, 격수가 평타를 한 번도 안 치고 필살 검무만 이용해서 잡는다 그러면은 비격수가 먹은 게 됩니다. 저 다, 지금 달걀이죠. 저 봐봐, 보세요. 한번 걸었어. 격수가 지금 필살기, 필살기, 필살 검무만 했잖아. 그럼 내가 잡은 걸로 돼. 저렇게 비영승부를 이용해서 잡으면 격수가 잡은 걸로 되고, 자, 이렇게 하면 저 올랐습니다. 상태창에 경험치 올라갔어요. 그룹 안 했는데. 고 이렇게 잡혔다고 표시를 해주면 돼. 저 뭐 한 대도 안 때렸죠. 막타 안 먹었죠. 그쵸. 격수가, 어, 맞아. 그 말 잘하시네. 필검으로만 잡았으면은 도사가 잡은 걸로 쳐줘요. 그룹을 안 했는데도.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지금. 왜냐면은 그 막타를 먹어도, 막타를 먹어도 안 깨질 때가 있어. 내 방향으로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적응해야 돼. 나중에 큰 사냥터 가면 더 필요합니다. 컨트롤이. 잠깐만, 된 거 아니야? 이 분. 이거 한 번만 더 잡고 바로 이 분 타겠습니다. 오시 님 라스트 하시죠.
불. 요거 하나만 하고 바로 진행할게요. 대기해주세요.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 데려오세요. 커피 쿠폰. 내가 못하더라도 내 지인이 받을 수 있게. 잠깐 딱 일 분만 시간 내가지고 커피 받아먹기 개꿀. 확률 매우 높습니다. 다섯 명이서 하면은 이십 퍼센트의 확률. 지금 막 두 잔, 세 잔 받아가신 분들도 있어요. 다른 데 시청하시다가 이거 할 때 내 채널에 잠깐 들려가지고 커피 먹기. 어, 도와줘, 도와줘. 망각해줘, 망각해줘. 망각을 해주시오. Thank you. 이게 필걸로만 적으시면 올랐습니다. 그 마지막 생방 들어오셔서 린자업 하시고 커피 쿠폰 받아가세요. 이분도 구독자거든요. 지금 진행합니다. 자, 진행할게요, 여러분. 린자업, 린자업, 린자업. 뭐야, 다 자러 갔어? 린자업. 혹시 격수가 필검으로 때리기 전에 신수 스킬로 때려놔야 돼요? 아니요, 건들면 안 됩니다. 린자업 세 분, 네 분, 세 분, 세 분. 린자업 두 분 더. 푸왕님 갔어? 기다리다가 어떻게 됐어? 됐잖아, 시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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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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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네 명, 다섯 명. 어, 됐죠? 야, 플라스틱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삼십 분마다 이거 하느라고 <laughs> 시간 뺏겼던 거예요. 죄송합니다. 자, 진수님, 플라, 플라스틱님, 도윤님, 후아유님, 푸왕, 딱 다섯 명. 자, 더 없어? 지금 이거 화면 보이나요? 확인해 볼게요.
확인, 이거 나와요? 어? 아, 마지막으로 에이엔님 더 없죠? 이거 화면 보여요? 어, 뽀삼님. 뽀삼, 뽀삼, 뽀삼. 뽀삼님. 화면 보이죠? 돌립니다, 이제. 자, 섞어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늦은 사람 없어? 진짜 이대로 돌려? 빠진 사람도 없고. 아쉽잖아, 마지막인데 오늘. 삼, 이, 일. 안 오니까 돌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오세요. 자, 스타트! 어! 왕도끼님! 잠깐 다! 아! 왕도끼님! 일?
한결마음귀한님 구독 감사합니다.
왕도끼님, 어, 이거 어떻게, 이거 다시 할 수가 없잖아. 이거 된 사람들 억울하잖아. 어떻게, 어떻게. 진수님, 도윤님, 에이엔님 되나요? 마지막으로 도윤님! 에이엔님! 도윤님! 도윤님, 근데 전판 됐잖아. 부왕님, 부왕님 저 때문에 못 자고 기다렸는데, 아, 이거 내가 하라 그래가지고 기다렸는데 탈락. 도윤님 대박. 연속. 아, 부럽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내일은, 내일도 기회가 많아. 내일은 열한 시부터 방송 진행합니다. 열한 시부터. 내일 또 놀러와서 열한 시부터 또 열두 시간 정도 방송하니까, 그럼 몇 커피가 몇 개야? 스물네 개. 내일 만나요. 방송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인사는 해줘요. 바이바이. 제발. 예. 오케이. 구독자들 무시하고 바로 방송 꺼버리기 갈기겠습니다. 방송 바로 꺼버리기. 내일 봐요.